그렇게 애가 타면 오빠가 직접 해결하라 그래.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엄마 치맛자락에 숨어서 전화질이야? 엄마 제발 좀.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. 엄만 지금 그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? 엄마, 이건 아니지. 오빠가 잘못한 건 오빠가 혼나야지. 왜 엄마가 서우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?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왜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? 여태까지 다 엄마 마음대로 해놓고 아직도 뭐가 부족해? 몰랐어. 나 솔직히 의대 가기 싫었어. 근데 엄마가 가야 한대서 엄마 꿈이라고 그래서 나 군소리 없이 공부해서 의대 들어갔고 서전도 절대로 하기 싫었지만 엄마가 그래야 한대서 무슨 일이 있어도 CS 들어가야 한대서 나 이 악 물고 CS 들어갔어. 그 울렁증 때문에 내가 얼마나 토했는지, 얼마나 수술실을 뛰쳐나왔는지, 얼마나 많은 약을 먹어가면서 버텨왔는지 엄마 모르지? 내가 수술실에서 얼마나 엉덩방아를 찧었는지, 정강이를 차였는지 엄마 모르잖아. 수술실에 쓰러진 날 업고 뛴 건 엄마가 아니었으니까. 엄마 제발 좀! 오빠가 잘못한 건 오빠가 알아서 해결하라 그래. 나한테도 서우진한테도 아무 부탁도 하지 말라고. 이건 내 인생이야. 내가 일하는 병원이고. 쪽팔리게 하지 마. 두 번 다시 이런 일로 찾아오지 마, 엄마.